제가 어제 어이 시벨름! 파워 그립! 시벨름! 트리플레이션! 카운터 매직! 뒤로 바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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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smart! 지니! Moving smart power grip! Moving smart! 짜증나지? 죽여버리고 카운터 매직! 아! 너 팔 되게 길다? 야, 대패 팔이 졸라 기네. 아! 아, 새끼야. 아파. 아, 오, 좆됐다. 죽었다. 아! 아! 어어어. 야, 기다려, 기다려. 무빙하게 기다려. 야, 시벨름, 나 무빙하게 기다려. 들어와, 이 야.
형님 데려다가
어, 야, 잠깐 기다려봐.
형님 잡으실 때 동안 제가 뭐
네, 다 오세요.
다이아 있으신 분.
말뚝 트리플레이션! 트리플레이션! 시벨름 만피 베라! 꺼져, 이 야, 베르한다, 실시, 새끼야! 우후! 우후! 꺼져, 이 야, 집에 가, 이 야! 베르, 이 야! 아, 베르소! 까지고! 풍등 이끌어 와, 이 야! 오라면 와, 너는! 너는 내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개야! 들어와, 이 야!
방에서 싸우자 그냥.
야, 진짜 게일 앞에 평등이네. 야, 게일이 안 들어가냐?
누가 몇 살이냐?
꺼져, 임마! 만피야, 임마! 자, 베르 준비 실시! 게일 말뚝 트리플레이션!
너 목소리 또 왜 그래?
투닥탁탁탁탁탁! 베르한다, 실시!
아니, 아닙니다, 형님.
야, 이 베르, 형 만피야, 죽여버리라니까. 안 죽어? 안 죽어? 그럼 다이소! 다이소, 이 저런 야! 봤죠? 자, 복수 시원하게 갔습니다. 아이고, 우리 여러분들, 우리 그리고 박 팀장 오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 풀발했으니까 저는 그 신으로 잠깐 가겠습니다. <laughs> 야, 조금 이따가 필드 나갈 거니까 좀 이따 다시 오든가 해.
형님 진짜 많이 키울게요.
어.
보낼게요 제가.
자, 여러분들.
저희 꾸준히.
자, 제가 시벨름 결국 따먹었습니다. 예. 제가 게일 배우기 전에는 풀트리를 쳐야 베르를 했었는데 제가 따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샷건 날리고 샷건 날리고 핸드폰 집어 던졌을 수도 있어. 그럼 그럼. 흘러 넘쳐. 핫소이님 덕분에 시벨름님이 저희 신전에 기부를 하셨습니다. 이만 원 잘 쓸게. 꼭. 시벨름 지금 부들부들 막 기피하고 있어. 완전 부들부들 대고 있어. 지금 부들부들 돼갖고 채팅창에 오타도 지금 졸라게 났어 지금. 어. 조금만 돈 올리면은 정말 어 저기 지금 소주 바로 바로 소주 병나발 불새끼여 지금 당장. 어. 솔직히 말해 나한테 일 대일 다이다이 독식 따먹겠다는 것 자체가 수치여. 얘가 장비가 졸라 좋거든요. 어제 도구 오빠 하는 말씀이 장비가 좋대 얘가. 타당! <laughs> 게일 걸렸다. <laughs> 야, 캔 따지 마. 다이소! <laughs> 다이! 다이조! 자랑! 야! 아따, 시벨로 몸빵이 좋긴 좋다. 라더 명복군왕 진무심 시벨롬? 다이소! 아! 시벨롬! 야! 다이소! 야! 자, 여러분들! 시벨롬 제보 받습니다. 시벨롬. 시벨롬 제보 받아요. 시벨롬 두 번이나 따먹었어요. 너 뒤져, 진짜.